네, 안녕하세요. 빠르고 친절한 코인 이야기 빠친코 시작합니다. 저는 이유 누나 유재입니다.
네, 저는 이유 여동생 이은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학생 같은 오늘 그런 컨셉이네요.
음. <laughs>
<laughs> 네, 오늘 대학생 컨셉인데 아, 오늘도 우리가 라이브를 못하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이제 약간 좀 짜증이 나려고 하는데 <laughs> 그치?
아, 참. 이 이슈가 해결이 잘 안 되네요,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저희가 다 같이 노력을 해봤는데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음.
아, 끝나고 나서는 뭔가 특단의 조치를 <laughs> 뭐 취하든가 해서 진짜 좀 내일부터는 이런 일 없어야죠.
네. 그러니까요.
운에 맡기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한번 해결 방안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뭐 저희 또 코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음.
아, 우리 빠친코는 진짜 많은 분들과 통화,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는 게 재미인데 음, 너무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통 방송이 메인인데 아쉽네요.
자, 그래도 사실 정보를 듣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한 절반은 될 거예요. 나머지는 수다 떨러 오시는 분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보의 욕구를 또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해보도록 하죠.
네. 음, 음, 음. 좋습니다. 네.
자, 간밤 우리 코인 시장 상황 먼저 살펴볼까요?
네. 간밤 분위기도 뭐 긍정적이었죠.
음.
그래서 뉴욕 증시 특히 다우존스가 또 간밤에 사상 최고치 랠리를 펼쳤는데 비트코인도 육만 팔천 달러 선을 계속해서 돌파하고 안착하려는 시도를 내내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뉴욕 시장 장 마감 기준으로는 육만 칠천 달러대 마무리가 됐었고요. 현재 시각 기준으로도 육만 칠천칠백오십삼 달러 선을 지나가면서 일주일 동안 십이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조 삼천억 달러, 거래량은 팔백삼십억 달러, 그리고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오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급등한 상황인데요. 최근에 가격 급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Uptober, 비트코인의 all-time high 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는 평가가 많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좀 힘있는 데이터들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지난 삼 일 동안 십이억 달러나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지난 십오 일에만 삼억 칠천만 달러의 유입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블랙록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에서까지도 유출이 아닌 유입으로 기록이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삼억 칠천만 달러의 순유입세를 기록을 했고요.
음.
지난 삼 거래일 연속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현물 이티에프의 매수 흐름이 있었다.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에 힘이 되는 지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의 최근에 이제 높은 거래량, 고거래량을 확인을 해보시면 저항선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낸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덧 칠만 달러를 정말 목전에 두고 있는데 우리가 육만 팔천 달러 부근까지 온 만큼 아, 정말 짧지 않은 시간에 아, 길지 않은 시간에 시장은 칠만 달러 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비트코인의 고래 지갑 수를 봤을 때 그 안에서도 아, 백오십오 일 미만된 말 그대로 신규 고래 지갑의 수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전체 비트코인의 공급량의 구 퍼센트나 벌써 차지할 만큼 이 신규 비트코인 고래 지갑 수가 엄청 빠르게 증가하고 보유량도 늘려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 어쨌든 백오십오 일 이하면은 올해 이제 상반기 정도부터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시작을 한 거죠.
음.
그들의 보유량이 연초 대비해서 팔백 퍼센트나 급증하면서 기존의 고래들, 뭐 오래된 투자자 이게 아니라 새로운 자금이 우리 시장에 들어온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신생 비트코인의 고래 지갑수가 급증하고 있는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인 심리 지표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백만 원대 들어갔던 고래들하고 지금 뭐 칠천만 원, 팔천만 원에 들어온 고래들은 다른 거예요.
음. 지금 가격에서. 맞아요. 이게 평단이 위에 가버리기 때문에 밑에 맞아요.
어, 저들은 엄청난 걸 기대한다라는 거니까.
그만큼 또 지지라인이 높아지는 거고 시장에서는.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최근 고래들의 추이도 함께 확인을 해봤고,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언제 사고 있나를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지표인데, 파란 색깔 라인이 이제 미국, 그리고 핑크 색깔이 유럽, 그다음에 노란 색깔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입니다.
네. 음.
그래서 늘 아시아 태평양 지역대가 아, 최근 시월 들어서는 좀 강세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에는 유럽 쪽에서 어, 굉장히 긍정적인 유입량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일 분기만 놓고 봤을 때는 북미 시간대가 가장 강력한 이 코인을 사고팔고 하는 거래량이 높은 시간대로 확인이 됐는데, 최근 들어서는 유럽 쪽에서도 코인을 사들이는 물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면서 뭐 아시아 태평양이나 미국 할 거 없이 전반적으로 전 세계에 걸쳐서 비트코인의 매수 심리가 아, 확산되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 같은 경우도 현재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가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고치인 백십육억 달러, 비트코인 개수로는 십칠만 개의 비트코인까지 도달을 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미결제 약정이 높아지는 거는 통상적으로 비트코인의 강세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풀이가 되기 때문에 최근 높아지고 있는 미결제 약정의 비율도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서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에 투자 심리가 얼마나 강한지를 저희가 체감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블랙록 같은 경우도 최근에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사천 개 정도의 비트코인, 달러 기준으로는 거의 삼억 달러 가까이 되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면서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힘을 보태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룩온체인이라는 이 블록체인 거래 추적 플랫폼의 데이터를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은 아, 지난 시월 십일일에 블랙록이 백팔십이 개의 비트코인을 샀었고요. 아, 그 안에서 또 지속적인 아, 비트코인의 매수 흐름을 보여주면서 올해 들어서 지난 삼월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비중을 늘려서 현재는 아, 사천삼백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안에서도 블랙록의 물량이 상당한데 또 실제로 거래소 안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가는 그런 모습들도 같이 포착이 되면서 최근에 가격 상승에 조금 더 자신감을 보태주는 모습이고요.
음.
차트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렉트 캐피탈의 지표를 보시면 어, 월봉 기준으로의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었는데 최근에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함께 하락의 상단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어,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추세 전환도 시사가 되고 있고, 또 다른 차트 관점을 확인을 해보시면 타이탄 오브 크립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하락 채널을 뚫고 올라가서 타겟 프라이스가 이제 십만 달러 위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코인 시그널의 차트도 보시면 하락 채널을 동일하게 상향으로 뚫고 올라가서 여기서 제시하는 가격도 이제 십만 달러대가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최근에 트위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가들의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보시면 하락 채널을 완벽하게 좀 상향 돌파한 비트코인의 가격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아, 제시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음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음.
그리고 on-chain적으로 또 긍정적인 지표 마지막 하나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지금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을 아, 보여주고 있는 차트인데요. 지금 여기에 적혀 있는 것처럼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물량이 최근 오 년 내, 어, 말 그대로 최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물량적으로도 거래소 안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가격 상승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on-chain적으로도 차트 관점에서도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가리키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게 최근 투심을 더 활활 불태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저희의 투심도 좀 활활 불타오르고 있죠.
있죠, 있죠.
요즘 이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시세 확인하죠.
확인하죠.
저도요. <laughs> 근데 오늘은 약간 어, 조금 아쉬워. 약간 이런 느낌.
어. <laughs>
<laughs> 자, 이제 알트코인 관련 업데이트도 해보도록 할 텐데 알트코인은 뭐 어때요 요즘?
네. 알트코인도 비트코인만큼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는 일부 밈코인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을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그대로 아, 그 혹은 그 이상으로 반영하고 있진 않습니다.
음. 오. 음. 음.
비트코인의 전주 대비는 십이 퍼센트 상승한 반면에 이더리움은 십 퍼센트대 가격 상승을 보인 채 현재 이천육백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고요.
우선 기대치가 매우, 매우 낮았기 때문에.
도지코인이나 뭐 시바이누 이런 밈코인들 위주로 두 자릿수 이상의 전주 대비 가격 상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서도 확인을 해봤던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최근에 상승 흐름이 심상치가 않죠.
음.
전체 시장의 오십팔 퍼센트가 비트코인의 점유율이다라는 집계치도 지금 보고 계신데 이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조금씩 다릅니다. 집계 사이트마다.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사이트에서는 오십팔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아, 이천이십일 년 이후 비트코인 dominance의 최고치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비트코인이 최고치로 갔다라는 것은 보통은 알트코인의 사이클이 시작된다로 직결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dominance 상승과 함께 알트코인의 강세 신호를 풀이를 해볼 수 있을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크립토 로보 같은 경우도 지금 알트코인의 차트를 함께 공유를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알트코인이 사십 일 안으로 알트코인의 본격적인 시즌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비트코인의 이제 추가적인 또 상승이 나오겠죠.
그렇지. 음.
all-time high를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에게 바통을 터치해주는 좀 그런 그림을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간밤에 이제 미국에서 리플의 Swell 행사가 열렸습니다.
음.
리플 현재 영 점 오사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는데 미국 마이애미에서 리플 Swell 행사가 진행이 됐고, 어, 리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여러 가지 이슈들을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리플의 아미들, 리플의 팬들이 마이애미로 몰려서 리플 Swell 행사를 함께 즐겼다라고 합니다.
음.
매년 열리고 있는 이 리플랩스가 주최하는 리플 Swell 행사는 벌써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이했고요. 이 리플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산업 전체에 대한 폭넓은 토론들이나 여러 아, 강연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는 하나의 이벤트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음, 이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감독관이 참석을 해서 이 암호화폐 규제 그리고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업계 사람들뿐만 아니라 실제 규제 당국의 연사들도 초청을 해서 앞으로 crypto 시장에 좀 청사진을 그려가는 그런 시간들이 됐던 것 같고, 이 이벤트 때문에 사실 가격이 올랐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벤트의 종료와 함께 이슈 소멸이나 뭐 sell on news로 작용되고 이런 모습은 나오진 않았었고요. 다만 이번 Swell 이벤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리플의 커뮤니티가 얼마나 견고하고 강한지를 또 확인을 해볼 수 있었던 행사였고, 그런 가운데 간밤에 리플 이티에프와 관련된 소식들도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이 씨엠이 그룹에서도 리플의 이티에프를 도입하기 위해서 가격 데이터를 이미 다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러 증권사들이, 금융사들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게 여러 가지 서류 제출을 했는데 아직 에스이씨는 신청 수락을 안 한 상황이죠.
음.
근데 일단 이거를 지원하는 아, 씨엠이 그룹이라던가 거래소에서는 아, 도입을 미리 준비해서 데이터라던가 이런 부분을 아, 확보해 놓은 상황이다라는 내용도 전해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비트와이즈가 리플 이티에프를 위한 아, 업데이트를 다시 한번 에스이씨에게 제출했다라는 내용도 전해졌고요.
리플 뭐 이티에프가 먼저냐, 솔라나 이티에프가 먼저냐, 이제 커뮤니티 안에서도 뭐 찬반들이 많이 나뉘고 있습니다만, 뭐 누가 됐든 이제 이더리움 다음으로 현물 이티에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알트코인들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하나의 좀 먹잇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최근에 들어서는 솔라나보다도 리플 쪽에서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대한 기대감이 더 강력하게 아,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와이즈도 간밤에 다시 한번 리플 이티에프의 신청 서류를 요청을 한 만큼, 아, 제출을 한 만큼 어, 과연 에스이씨가 어느 시점에 어떻게 리플의 이티에프를 아, 승인해주고 진행을 해줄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간밤에 또 나왔던 추가 상승에서 최근 폴카닷의 반등에 주목을 하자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십 퍼센트 좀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주요 저항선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상단을 쭉 연결시키는 이 하락 채널의 상단부를 현재는 뚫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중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폴카닷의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하면서 백육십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에 대한 목표가 제시가 나왔고요. 올해 들어서 연중 최고치인 십일 점 사 달러 선까지의 가격 회복이 현재 가능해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중 최고점 오십이 주 신고가로 들어가게 된다면 십일 점 사육 달러가 될 것 같은데 그 가격까지의 가격 되돌림이 정말로 나올 수 있을지 폴카닷도 지켜보시고, 또 이 사례는 어 진짜 코인이 다시 좀 불장으로 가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대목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 솔라나 밈코인에 오천오백 불을 투자해서 일주일
음.
하면 직했다 나오는데 비디오 캡처 시에는 오디오가 입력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하시.
만에 백오십만 달러를 만든 트레이더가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이 밈코인에 투자해서 대박이 난 건데, 보통 코인 불장일 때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속성을 다시 들어가셔서
뭐 비트코인 뭐 일억으로 뭐
그러니까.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십억 벌었다 이런 소식들.
사용자 지정 오디오 장치로.
근데 이
응.
그리고 오디오 장치 어떻게 오디오를 잡냐면 여기 속성을 다시 그럼 이건 어떻게 오디오를 잡냐?
솔라나의 밈코인을 만들어주는 그 험프, 펌프펀 그 사이트를 통해서 이 솔라나의 밈코인인 고트세우스 마키무스라는 코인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것도 에이아이 챗봇이 만들어준 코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밈코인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 음.
근데 여기 이 코인이 출시되고 나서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였다라고 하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무려 칠만 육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투자자가 여기에 오천오백 불을 넣었고 일주일 만에 백오십만 달러가 되는 기적 같은 <laughs> 사례가 나타나면서, 그니까요.
말도 안 돼. 한 칠백만 원 넣어가지고 한 십팔억. 말이 돼, 일주일 만에?
음, 그런 사례가 이제 또 언론에서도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렇게 누가 얼마 넣어서 이만큼 벌었다라는 게 사실은 우리 같은 이제 개미 투자자들의 <laughs> 마음에 불을 지피는 그런 대목들도 되는 만큼, 물론 우리에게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이거는 뭐 거의 로또보다도 더 강한 로또이기 때문에 일어나기는 굉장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제 이런 사례들도 또 하나둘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다라는 거 함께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네.
그리고 어제 전해드렸던 이제 트럼프 코인 이제 출시한다라는 소식, 아, 출발하자마자 좀 난항을 겪은 걸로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웹사이트가 다운됐다라고 하는데요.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다운이 된 게 아니고 조금 몰렸는데 다운이 돼가지고 네.
그렇지. 어. <laughs> 기술적 문제로. 아이고.
뭐 약간 빠친코가 생각이 들어요. <laughs> 지금 저희가 남의 웹사이트 다운됐다고 뭐라고 할 때가 아니지만 저희도 지금 좀 기술적인 문제가 있지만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도 웹사이트가 다운이 되면서 투자자들이 굉장한 불편함을 겪었다라고 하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중요한 건 이 코인이 처음 출시되기 전에 미리 이제 물량을 받아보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화이트 리스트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십만 명 이상이 있었다라고 그 트럼프 코인의 공동 창립자가 밝혔는데 그 십만 명이라는 숫자가 무색하게 이날 코인을 주소로 받은 사람들이 사천삼백 개 라고 해요. 그 지갑 수가. 그래서 어, 화이트리스트가 십만 명인데 왜 코인 받은 사람은 사천삼백 명밖에 없을까라고 좀 불과 봤을 때, 좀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그 수치만 놓고 봤을 때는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치거든요.
사천 명. 어. 음. 음.
그래서 쟤네가 뻥튀기를 숫자를 했다던가 뭐 아니면은 코인을 뭐 근데 다 받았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블록체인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고 데이터가 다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왜 십만 명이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치. 너무 심하게 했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나 보네.
모르겠어요. 어떤 데이터를 근거로 십만 명이라고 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밤에 이제 화이트리스트를 보유한 사람들에게는 이 코인들이 뿌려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음.
아, 지금 이 플랫폼에서는 십오 센트씩 해서 총 오억 삼천이백만 개 이상의 토큰을 판매했다라고 보고했는데 어, 지금 확인된 그 코인은 총 공, 아, 공개된 판매된 총 코인은 원래 이백억 개였다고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수도 얘네가 밝혔던 거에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코인 물량도 우리 이만큼 팔았다고 공개했는데 그 공개된 물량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어, 음.
그래서 이 데이터가 이렇게 맞지 않는 것에 있어서 프로젝트 단에서 앞에서 너무 입벌구를 하지 않았나 하면서 동시에 웹사이트까지 다운되면서 화려하게 출발하려고 했지만 상당히 난항을 겪었다라는 이슈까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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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뭐 알트코인 쪽에서도 재미있는 얘기가 나오고, 아까 그 솔라나 밈은 아우 너무 부러워.
네, 부러워요.
우리 인생에 한번 그런 기회가 올까 싶기도 한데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자, 우리 이제는 마지막으로 이슈 점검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뭐 정책적인 이슈가 또 좀 있나요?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음.
오늘도 일단은 이 트럼프와 해리스의 아, 이 투표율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아, 위에 헤드라인이 안 바뀌었네요.
음. 음.
지금 트럼프가 폴리마켓에서 해리스보다도 어제보다 더 격차가 벌어지면서 현재 십팔 퍼센트까지 아, 점유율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트럼프가 오십팔 퍼센트, 해리스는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분위기가 트럼프 쪽으로 확실하게 기울어져 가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제 이대로 트럼프가 당선이 확정되면은 상당한 친암호화폐 국가로 어, 완전한 탈바꿈이 되는 걸 거고요.
음. 음.
그 외 국가들도 뭐 물론 미국에 발맞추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아, 암호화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좀 규제안들 그리고 시스템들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간밤 전해졌던 국가는 케냐의 소식이었는데 케냐 국세청이 이 가상자산 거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시스템을 도입해서 아, 이제 그 과세라던가 뭐 세수 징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잘 좀 적용을 할 수 있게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케냐 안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디지털 자산 거래를 추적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현재 이런 식으로 해서 과세를 매기고 있는 국가들이 없거든요. 보통은 이제 자발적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케냐가 지금 도입한 이 가상자산의 실시간 추적 시스템이 잘 워킹 아웃 한다면 또 다른 국가에게들은 또 선례의 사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소식들도 계속 챙겨봐야 될 것 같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자본 이득세를 이번에 대폭 인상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하면서 업계 큰 반발을 얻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이 암호화폐 자본 이득세가 지금까지 이십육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거를 사십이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거예요. 뭐 투자하지 말라는 거죠. 절반을 가져가는 거면은 이거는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너무 메리트가 없는 자산으로 조금 전락하는 거기 때문에 업계에서는 상당한 반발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일단은 계획안이 발표가 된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승인되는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어, 현재 아예 뭐 투자가 금지되면 금지되는 국가들은 있어도 이렇게 과세를 이 정도까지 매기는 국가가 없는 만큼 어, 이게 끝까지 정말 진행이 될 수 있는 것인지 이탈리아 쪽의 분위기도 함께 챙겨보시죠.
음. 음. 어, 국가마다 세수는 줄어들고 또 어딘가에서 뽑아는 내야 되는데 기업을 뽑아내자니 뭐 경제 성장 뭐 이런 거와 또 연관되고 하니까 그냥 암호화폐 아직 완전히 자리 잡지 못한 암호화폐를 계속 두드리는 것 같은데 어, 좀 짜증은 나요.
돈은 가져와야 되고, 음, 만만하게. 음, 그니까요.
<laughs> 사실 빨리 이게 좀 정상화가 우리가 딱 자리를 잡아서 메인으로 자리를 잡아야 이제 이런 수모를 겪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아우, 많이 소통을 못하니까 좀 허전하죠.
그러니까요. 아쉬워요.
그래, 내일은 또 될 거라 믿으면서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되기를. 음.
여러분 그래도 녹화물 봐주셨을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보고 계시죠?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